2021년 삼육대학교 해외 선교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삼육대학교는 취득체 교육 선교를 하기 위해 해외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입니다. 금년이 바로 한 세기가 지나 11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뜻깊은 이 해에 삼육대학교 동문으로서 17년째 아프리카 또 아메리카에서 BMW 해외 선교 사역을 하고 계시는 전경수 목사님을 모시고 아프리카 선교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개인적으로 목사님을 직접 뵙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목사님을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충청도에서 출생을 했고요. 광천 삼육 초등학교에서 6년간을 공부하고 한국 삼육 중고등학교를 다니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육대학에서 이제 경영학과 또 원예학과 신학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부름에 의해서 목회를 나오게 되었고요. 그동안에 동조한 앞에서 9년간 우리 철암교회를 비롯해서 영동과 도농, 진부 교회를 비롯해서 이곳에서 목회를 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에 의해서 남미 브라질에서 6년 동안 선교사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저를 또 미국으로 부르셔서 3년 반 동안 개척교회를 애나버라고 하는 지역에서 하고, 그리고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브라질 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까지 약 17년 동안 이 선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모님도 반갑습니다. 실은 저희가 학창시절에 리빙스턴의 선교사의 이야기를 많이 듣곤 했었는데요. 목사님 아프리카에서의 사역 선교 소식은 저희 많은 동역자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아프리카 선교 사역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요?
네, 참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아프리카 선교 사역을 위해서 첫 번째는 제가 어린 시절에 한 선교사를 바라보면서 나도 크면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되면 도대체 어느 나라로 가야 할까? 그때는 한국 외에는, 제 고향 외에는 가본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세계 선교 헌금을 드릴 때에 저희들이 노래를 불렀는데요. 그 노래가 아프리카 어둠에녀 한국에서 수만리 바다 건너 구름 저편 야자수 무성한 것. 제가 그 노래를 늘 불렀어요. 근데 그때마다 거기에 보니까 아프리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아, 맞다. 세상 끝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아프리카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프리카 사역에 대한 그런 꿈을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주셨고, 그리고 제가 드디어 45살이 되던 해에 하나님께 약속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니 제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저를 아프리카로 보내셨다고 생각합니다.
사모님, 목사님께서 아프리카 가신다고 하셨을 때 사모님은 어떠셨어요?
제가 믿음이 없었나 봐요. 선교사업 하는 사람, 다른 사람도 많은데 왜 꼭 당신이 가야 되냐 그렇게 질문하면서 제가 맨 처음에 돕지를 않았어요. 돕지를 않아가지고 집안에서 이방인이었어요. <laughs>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더 기도로서 돕고 모든 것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돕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선교 소식을 보다 보니까 BMW 선교 하면서 자전거로 5,000대 이상을 우리 현지 선교사들에게 공급해 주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사역을 시작하게 된 그 과정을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목사님.
예, 제가 다 길게는 말할 수 없지만은 제가 이 필리핀에 있는 아프리카 선교사들, 그러니까 공부하러 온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도와야 될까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때 이구동성으로 우리 아프리카는 자동차가 없습니다. 그냥 걸어다니면서 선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힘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줄 수 있으면 자전거라도 도와주면 좋겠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또 성령께서 저에게 그 일을 이루도록 말씀하셔서 제가 그 일에 대해 순종을 했고, 그래서 한 대를 자전거를 주면 한 목사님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빠르게 전도할 수 있겠구나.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빨리 오실 수 있는 방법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자전거 지원 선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유, 이 자전거를 타고 아프리카를 누비고 있는 선교사들이 눈에 선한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는 유엔의 보고에 의하면 54개 국가가 공식적으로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아프리카 내에 몇 개국 정도, 혹 또 아메리카에서 사역은 몇 개국 정도 이렇게 지원하고 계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 BMW를 시작하면서 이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해서 8개 나라, 케냐를 본부로 해서 탄자니아, 우간다, 루안다, 부룬디, 콩고, 그 다음에 이디오피아, 그리고 사우스 쪽에 짐바브웨, 이렇게 8나라를 아프리카를 방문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은 또 중남미의 한 7나라, 자마이카를 비롯해서 과테말라, 그 다음에 도미니카 공화국, 그리고 콜롬비아, 페루, 이런 지역을 또 우리가 선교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아시아 쪽에도 이 방글라데시를 좀 중심으로 네팔, 인도, 캄보디아, 베트남, 그리고 또 이쪽 필리핀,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선교하게 된 직접적으로 선교한 나라가 한 22나라 되고요. 간접적으로 이제 선교한 곳, 또 저 파푸아 뉴기니, 혹시 목사님도 다녀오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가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많은 나라들, 그렇게 선교를 하고 그곳에 자전거를 이렇게 나누게 됐는데, 자전거를 받으면서 목회자들과 또 전도자들이 얼마나 행복해 하는지, 그래서 저도 그 일을 나눠주면서 참 감사했는데, 무엇보다도 이렇게 온 한국과 미국과 그다음에 일본과 호주에 또 독일과 브라질에 사는 우리 많은 한국인 재림교인들이 드려진 헌금으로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참 뜻깊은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사모님께 여쭙겠습니다. 사모님 아프리카 같이 동행하시거나 사역하실 때 가장 힘드셨던 게 무엇이었습니까?
힘든 건 여러 가지로 많이 있지만 먹지 못해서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뭐 조금만 하나 먹으려고 그래도 아이들 눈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못 먹어요. <laughs> 아이들에게 다 나눠주고 같이 먹으면 되는데 우리가 조금 싸가지고 간 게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나눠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우리가 먹을 수도 없고 <laughs> 그래서 끼니도 그냥 건너뛰는 적이 많고요. 우리가 의료 선교를 하고 있는 옆에서 약을 담아주고 있는데 이렇게 약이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어떤 아이가 내 주위를 빙빙 돌면서 가지를 않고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저 아이가 왜 저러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잠깐 딴 일을 하는 새에 그 아이가 흙 속에 막 파묻힌 그 약을 막 주워갖고 먹는 거예요. 큰일 났구나. 저 아이가 저걸 먹으면 큰일 날 텐데 여러 가지 약이 있으니까. 그래서 막 가서 뱉으라고 막 소리 지르면서 하니까 막 울고 다 먹어버렸어요, 그걸. 그래서 그 아이를 진정시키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아이가 배가 너무 고파서 너무 고파서 뭐 먹을 게 없으니까 약이라도 그걸 주워 먹으면 자기가 배가 찰까 하고 그걸 주워 먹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소리 듣고 저는 <laughs> 너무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laughs>
가슴 아픈 사연들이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목사님께서 에티오피아 선교 사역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해 주셨는데, 에티오피아 내 교회 건축을 하시거나 또 학교 설립을 하시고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여전히 사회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내전이 일어나고 또 인종 간에, 민족 간에, 또 종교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그런 곳에서 사역을 어떻게 해나가고 계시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니면 감히 쉽지 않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내전 중에 있는 이디오피아에 갔다가 올해 정부군들이 우리를 막았어요. 근데 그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어려운 위기를 좀 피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풀고 우리를 내보내더라고요. 정말 순간순간 위기들이 참 많았지만 그래서 저는 위기, 그런 어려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 보는 거예요. 또 강도의 경험도, 강도의 위험도 경험했고, 한때에 그냥 떼거리 강도들이 우리 버스를 원래 털려고 생각했었는데 기도했을 때 그 강도들이 지났고 그 다음에 소식 들으니까 다음 버스를 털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역사들을 우리가 보면서 때로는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피부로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목사님 이야기하시는 중에도 계속 눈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것을 보니까 아프리카 사역에 대한 부분들이나 BMW 사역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지금 BMW 사역을 17년째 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 17년의 사역을 하다 보면은 BMW 사역은 혼자 감당하기 참 어려운 사역이라서 많이 돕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 함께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인사의 말씀도 좀 해주시고 어떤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는지, 또 앞으로 돕고 싶은 마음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는지 안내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사역에 함께 기도로서 재정으로 후원해 주신 우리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사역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셨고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함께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속히 전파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미국 본부가 있고요. 그곳에 사역하는 여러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한국에 또 지부가 있고 또 이곳 또 이제 임원들과 또 후원해주는 1,000명 가까운 후원자들이 있고요. 또 미국에는 한 700여 명의 후원자가 있어서 또한 무려 1,700여 명의 사람들이 기도로서 이 사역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성장하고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죠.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주셨고 지금 케냐에도 이제 지부가 세워졌고 그 다음에 이디오피아에도 이제 지부가 이제 동서로 나눠져서, 특별히 감사한 것은 우리는 잘 이해하기가 좀 힘들겠지만은 이디오피아의 연합회장님 두 분이 저희 지부장이에요.
예, 그래서 함께 협력해서 일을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죠. 합회장이나 그 다음에 그곳에 계신 분들이 어떻게 이 사역을 함께 일하는지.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선교는 우리가 가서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의 나라의 어려운 그들을 뒤에서 도와줘서 그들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진정한 선교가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옛날 대총회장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이 기억납니다. 백인들과 또 혹은 흑인들의 생명의 가치는 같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맞다. 한국의 영혼의 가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저 아프리카의 영혼들도 하나님 보실 때는 영혼의 가치가 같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영혼들이 지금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 지역에 가서 우리가 먼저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 함께 빨리 이 사역을 우리가 협력해서 함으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복음이 빨리 확산되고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목사님 17년 동안 1,700명의 후원자들과 함께 기도로 세워가고 있는 이 BMW 사역, 얼마나 많은 교회들과 또 학교가 세워졌는지 궁금하기도 한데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참 하나님은 정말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다고 하는 사실을 저는 인정합니다. 17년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재정으로 약 5천여 대의 자전거가 나눠졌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약 200여 곳에 가까운 교회가 세워졌어요. 조그만 교회로부터 지금 1000명이 넘는 교회까지 여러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마음에 너무나 감동이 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증거가 아니겠는가. 한번 목사님, 17년 동안 200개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 답을 생각할 때 이 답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
<laughs>
성령이 임하시면 하루에도 3,000명의 영혼이 회개하여 돌아온다고 그랬는데 저는 그걸 실질적인 사실을 경험했어요. 현장에서. 지금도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이 일이 가능하겠다. 뿐만 아니라 27개의 교회, 학교를 10년 동안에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거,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해요. 저는 그걸 보면서 이 선교 사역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는데요. 내년에는요, 저희들이 이제 초등학교 한 두 곳을 또 기공식을 하게 되고, 제가 바라기는 지금 간호대학을 건축하게 되는데 아마 재정이 그래도 꽤 지금 준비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저는 올 10월 정도 그렇게 하려고 했지만 좀 시간이 지나서 아마 내년 1월에 우리가 거기 가면 거기서 기공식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내년에 어떤 일이 될지 저는 기대가 됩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인도하실까. 예, 그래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뭔가 하려고 하지만 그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종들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순종하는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징조들이 주의 오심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에 2022년도 우리 BMW 사역을 통해서 정말 곳곳에 민족들에게까지도 복음이 신속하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저희들이 아프리카 같은 먼 나라, 이웃 나라 같은 이 아프리카에도 가보고 싶은 때가 있거든요. 목사님, 한국 사람들이 아프리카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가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예. 제가 특별히 이번에 우리 삼육대학의 총장이신 우리 김일목 총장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 행정당국에 저도 처음 갖는, 이번에 약 거의 2주 가까이 이 삼육대학에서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이렇게 묵고 있는데요. 저는 정말 오래전부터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우리 선교사들이 어디 갔다가 돌아오면 있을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힘든데 여기까지 와서도 이렇게 힘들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일을 할까? 좀 누군가가 또 혹은 기관에서 우리 선교사들이 좀 오면 마음껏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 주면 좀 좋겠다. 그럼 힘을 얻고 또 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와가지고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너무 삼육대학에 감사를 드리고 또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더 많은 선교사들이 고기에 왔을 때에 정말 기쁨으로 쉴 수 있는 그런 곳, 가족들과 함께 그래서 저도 아프리카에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 감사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우리 자녀들이 오면요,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프리카. 그래서 정말 힘들지만 이제는 방마다 화장실을 하나씩 있는 방들을 만들고, 예. 그래서 이제 나이로비에 이제 우리 선교 팀들이나 혹은 우리 한국이나 미국에서 찾아오는 많은 선교사들, 단기 선교사 이런 분들이 오시면 저희들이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공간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나이로비에는 지회 안에 이제 지회가 우리를 BMW를 요청했고 우리들에게 땅을 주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14개의 방을 다 화장실 딸린 방입니다. 샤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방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기도하고 있어요. 아마 이제 제가 미국으로 돌아가면 아마 그 일을 2022년도에는 시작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미 여러 곳곳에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한국에 계신 목사님들 또 어떤 선교사님들이 오시면 저희들이 거기에서 쉼을 주고 동물의 왕국도 구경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함께 선교지들 좀 다녀보고 그래서 언제든지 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러한 배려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 아프리카 오시면 꼭 말씀하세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숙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재충전하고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 이 사역을 함께 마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모님 17년 동안 또 그 이전부터 목회 사역부터 시작해서 참 고생도 많으셨을 텐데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목회 동역자들, 우리 사모님들, 특별히 선교사의 아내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사모님들을 위해서 마지막 인사의 말씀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사모님들보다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제가 경험한 바로는 하나님께서는 항상 옆에 계시구나. 그리고 항상 내가 뭘 생각하고 있는지도 다 아시고 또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뭘 하고 있는지도 다 보고 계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내가 겁날 것이 없구나. 내가 만약에 식량 먹을 게 없다는 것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린 그런 경험 많이 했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누구를 통해서 그 시간에 딱 갖다 주시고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모든 분들 이렇게 겁내지 마시고 또 움츠러들지 마시고 자신만만하게 용기를 가지고 언제든지 나는 내 옆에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신다. 제일 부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생각하고 행할 때에 항상 주신다는 걸 생각하면서 그걸 잊지 않으면은 항상 담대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믿음이 없었을 때는 아, 왜 저 아프리카를 간다고 저럴까 이러면서 내가 매일 남편을 향해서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믿음 없는 짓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끄럽고요. 지금은 우리 남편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믿고서 담대하게 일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믿고 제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남편을 위해서 신명나게 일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뒤에서 많이 밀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러면 남편들이 훌륭한 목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짧은 시간이지만은 목사님, 사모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면서 많은 것을 얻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삼육대학교 개교 115주년에 홈커밍으로 찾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해외 선교 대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하고 있는 이 방송에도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또한 BMW 해외 선교 사역을 아프리카에서 아메리카에서 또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 사모님을 저희 모두가 응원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늘 강건하시고 안전한 사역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끝으로 목사님 축복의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계적으로 흩어지는 많은 선교사들과 또 세계에 있는 78억의 인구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복음을 마치고 우리 주님 맞이할 수 있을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압니다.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좌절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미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아시고 성령 하나님을 약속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마지막 약속하신 늦은 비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이 능력을 통해서 준비된 영혼들, 아직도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